퇴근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날 이사하고 바로 뭐 출근하기 시작해갖고 내일은 좀 쉬는 날인데 너무 정신없었어. 이사하고 막 이거저거 살 거도 많은데 막 알아보고 돌아다니는 게 많아갖고 시간 금방 가버리고 일을 지금 엄청 많이 하고 있진 않은데 second job 또 알아보고 면접 다니고 막 하느라 정신없이 지나갔네. 내일은 호주의 날이래. 그래서 여기 호주 공휴일인데 뭐 사실 아직 미정이긴 한데 오페라하우스에서 엄청 이쁘게 해놓는다 해갖고 거기 한번 갈 수도 있어. 장 보러 왔는데 이야, 정이 있어 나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 덥다. 더운 바람이 몰려온다. 아, 오늘 밖에 나가면 덥겠는데. 야야야, 태풍이야? 나가기 전에 헬스 좀 하고. 건조한 바람. 어이구야. 여기 한국이야? 우리 아파트가 한인들이 많이 사는지 아까 헬스장에도 한글로 된 표지판이 붙어있더라. 운동 끝! 이거면 됐잖아. 밥 먹고 나왔어. 시드니 어디냐? 오늘 오페라하우스 다시 갑니다. 뭐야. 오늘 호주의 날 그 국경일 같은 거라서 여기저기 우리 동네 앞에 역 광장에서도 뭐 많이 하네. 쟤네 너무 귀엽다 저거. 사람 무지하게 많겠지? 내가 저기 여의도 불꽃축제도 한번 가보고 그다음부터 다시는 안 가는데 미어 터져가지고. 하지만 유튜브 가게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기로 했습니다. 그걸 궁금하잖아. 여기까지 오면.
아우, 나 집세 내야 되는데 일주일 동안 해외 송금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들어오겠지 들어오겠지 하다가 그 와이어발리 한국 사람들이 그 많이 쓰더라고, 그 어플을. 그건 되게 빨리 온다 해서 다시 또 그걸 넣었지. 29일에 들어온다 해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딱 생각나서 보니까 계좌번호를 잘못 입력한 거야. 그 처음에 넣었을 때 여기가 우리나라처럼 계좌번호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뭐 BSB number, account number, 그다음에 그 계좌에 진짜 그 숫자 뭐 8자리 이렇게 있는데 나는 그게 계좌번호인 줄 알았지. 그래서 멍청이 같이 잘못 넣어놓고 왜 안 들어오냐 왜 안 들어오냐 혼자 쫄린, 혼자 그냥 끙끙 댔던 거지 뭐. 그래서 아, 뭐 안 맞으면 다시 반환 되겠지? 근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것 같은데 그거 살짝 쫄리는 거 말고는 뭐 순탄하게 살고 있습니다. 집주인분이 되게 좋으셔서 그런 거 급하지 않다고 그냥 좀 기다려준다 하셔서, 원래 나 이번 주에 이사할 때 냈어야 되는데 지금 일주일 거의 다 돼가는데 아직도 안 내고 집세도 안 내고 살고 있어 계속. 어디야? T2 타야 되는데 핑퐁 봅시다. 와, 야, 눈 부셔서 쓴 게 아니라 바람 때문에 눈을 못 떠서 쓰고 있다. 와, 나 지금 바다 다 와가지고 바람 엄청 부네 이제. 여기서 쭉 따라서 걸어서 그 천문대까지 한번 가보려고. 아우, 여기 어디야. 아, 오래 걷기 싫다. 빨리 가서 좀 앉아 있어야겠어. 아니, 여기 어딘데요? 나 일로 가야 되는데 막혀버렸어. 이거 설마 이 계단 올라가야 되니? 서리 힐즈가 생각나네. 알아 알아, 하이스텝 같아. Oh my god. 달동네 올라가는 것 같네. 뭔데 또. 아, 이게 이 언덕으로 가는 길이 막혀버렸어. 지금 삥 돌아가느냐 버리느냐인데, 삥 돌아가려면은 절로에서 쭉 가야 되거든?
가자 씨. 앞에 이 사람들도 다 천문대 가고 있나 보네. 빙 돌아가지고 저 사람들 계속 따라가고 있어 지금. 여기 맞아? 나 어디 가는겨? 여긴가 본데? 뭔가 느낌이? 맞네. 여기 천문대인데 사람들이 이 천문대를 보러 오는 게 아니고 동산에 경치가 좋으니까 여기로 오는 것 같은데 좀 걸어보자고. 아따 나무 크다. 오, 그래도 위로 올라와갖고 뭐가 이렇게 보일락 하네. 여기서 하버브릿지 이렇게 보이겠구나. 아, 여기가 명당인가 보네. 근데 여기 있다가 저기 오페라하우스 볼 수 있는 데로 가야 되는 것 같아. 사람들이 조금 앉아있는데 내가 봤을 때 시드니 그 록스? 거기에 다 몰려있을 것 같고 좀 쉬다 가자 여기서. 아, 다리 아파. 아, 예쁘다. 호주는 시드니 뭐 관광지 센트럴 이런 데는 한국인이 진짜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진짜 시드니 시야 거의. 요 나무 뒤에 오페라하우스 있고 하버브릿지, 그 왼쪽으로 이렇게 쫙 시드니가 있. 저기는 놀이동산일 거야 아마. 아, 잘 쉬었다. 내려가자 이제. 아침에 더운 바람이 엄청 불더니 이제 좀 바람이 쌀쌀해졌어. 아, 사람들 긴팔 입고 다니네. 자, 올라온 만큼 내려가야지. 나 이거 인테리어인 줄 알았잖아. 세상에. 아, 인테리어인가? 아니야. 오, 새로운 동네가 또 나오네. 이야, 이건 뭐야? 이야, 갑자기 웬 판자촌이 나와. 아, 벌써부터 사람들 많아 보인다. 아, 축제긴 축제인가 보다. 북적북적해. 원래 여기가 그런지 모르겠는데 펍이 엄청 많다. 그리고 지금은 다들 맥주 한 잔씩들 하는 것 같아. 이따가 그 불꽃놀이 뭐 그런 거 9시, 8시쯤 한다는 것 같은데 한번 물어보고 여기서 이렇게 밥 좀 먹고 다들 이렇게 보러 가나 봐. 아, 여기서 뭐 검사하길래 티켓 이런 거 하나 했는데 그냥 가방 검사하네. 사람들 많이 몰려서 그런가 보다. 우와.
저절로 이렇게 좀 다니다가 건너편 딱 보면 되겠네. 저기 지금 사람 미치게 많다. 와, 저 건너편에도. 여기는 터미널이네. 뭐 배 서는 데인가 보다. 아까 역 앞에서 이거 하더니.
Hands together for Pulse Alive!
1:30 hours fireworks during? 아, 오케이, thank you. Yeah.
Boy band mashup, sign me up!
Have a good one. Korea, Korea.
Just saying as well, there's still an opportunity for me to join you on the second set.
South Korea, yeah. Thank you. Have a good one.
Yes? Possibly Australia, definitely the world's largest game of heads or tails.
7시 반에 불꽃놀이 한다네.
It works like this, all right?
내가 제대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1시간 반 동안이나 한다는 것 같고.
I'm going to ask a question.
근데 막 그 정도로 붐비는 느낌 같지는 아닌 것 같다. 그 우리나라 한강에 비하면 뭐 이 정도는. 방금 했던 말 취소. 아우, 여기서 쫙 보면 되겠네.
Disqualify you, I'll have security escort you out. The answer is it's 1930. Number two. All right, another opening question. This is exciting.
저기서 쏘아 올리나 보다.
Which
아우, 저기 다 사람 있는 거 봐.
got a massive show tonight with incredible And it's actually, here's the
나 왜 오페라하우스 올 때마다 날씨 안 좋은 거야, 근데? 잘 뭐 불꽃놀이니까 상관없는데 <laughs> 날씨 진짜 흐린 거 봐. 비 오는 거 아니냐고 이거. 어? 근데 사람이 많아도 땅이 워낙 넓으니까 다 이렇게 분산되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볼 수 있는 그 곳이 넓어갖고 그렇게 안 붐비네. 괜찮네 이 정도면. 아무리 뭐 외식 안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여기 와서 푸드트럭 하나씩 먹어줘야지. 힙합이야. 그냥 앉아서 먹어 이렇게. 많이 기다려야 될까? 아까 그 아저씨가 잘못 알려줬네. 한 9, 8, 8시, 9시 그때 한다니까 피자 좀 먹고 있어야겠다. 장사 잘 되네. 회전율 미쳤어. 야, 씨, 미친 회전율이다. 나 1분도 안 기다렸어. 그냥 계속 만들고 있고 그냥 그거 맞춰서 딱 나가네. 이렇게 빨리 나올 수가 없는데. 좋아 좋아. 아, 이거 혼자 다 먹어야겠네 그냥. 불고기 소스 있어서 맛있는데 햄이 너무 많아. 해장데 두 조각 먹으면 물리는 맛이다 이거. 7시 반 되는데 뭐 소리 나네 갑자기. 공연 하나봐. 안으로 들어가 보자. 뭐야, 뭐 하는 건데. 설레발 타이밍 같아서 나와서 그냥 먹고 다시 들어가려고. 원래 그 하이라이트가 좀 나중에 나오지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하네. 공연 시작한 것 같아. 아유 귀여워라. 아까 그 아저씨 말이 7시 반이라 했던 게 행사를 그때 시작하고 불꽃놀이는 뭐 또 다른 아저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9시에 하지 않을까? 행사 끝나면은 천천히 있다가 그냥 보다가 가야겠다. 호주 오픈도 하네 저기. 사람 많네. 아, 이제 하버브릿지 쪽으로 다시 오니까 좀 한산해졌다. 야, 저 뭐야. 요트 이쁘네. 어? 저거 사람이요? 미쳤네. 와, 저기로 올라갈 수 있어? 나 저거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한강에서도. Flying board 했나 저거? 그리고 지금 와, 요트가 쫙 일렬 정도로 이렇게 가고 있어. 슬슬 해 지네. 이제 보러 가야겠다. 조금 있다가. 지금 여기 들어가면 못 앉을 것 같은데 가자. 왔으니까. 오호. 사람 많아. 시작하네, 시작해. 우와. 우와. Wow. 아, 눈으로 담아, 눈으로. 많이들 찍고 있으니까. 아, 이제 피날레래, 피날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너네. Oh my god. 왔어. 야, 저거 지금 flying board 타고 가고 있는 거야. Happy Australia Day. Wow, shit. 아, 소름 돋았어. 아. 야, 전쟁이야, 전쟁. 아! Oh my god! 아, 화약 냄새. 그래, 나 이거 찍으러 왔잖아, 내가. 어? 오. 오. Wow. 와. 비디오.
예. 아, 미쳤다 진짜. 그래, 이거 보러 온 거였어 내가. 야. 와. 우와. 야, 어디를 찍어야 돼 이거? 야, 전쟁 난 줄 알겠다. 전쟁 난 줄 알겠어. 우와. 우와. 와. 와. 야. 다 떨이 하고 있어. 다 떨이 하고 있어. 아, 떨어지겠다 일로. 1, 2, 3, 4, shit. 막 가루 엄청 떨어져. 야, 불났어 불 거의. 와. 아, 끝났습니다. 아, 잘 놀았다. 나 원래 불꽃놀이 뭐 공연 이런 거 핸드폰으로 안 찍거든? 눈으로 담아야 된다 주의라서. 근데 이거는 카메라로 좀 남겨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카메라 들고 고정하고 그냥 눈으로 열심히 막 막. 바이바이. 아, 야, 좀 앉아있다 가야겠어. 진짜 너무 힘들어. 벌써 사람도 많은데. 오, 집에 가자. 야, 이거 봐. 폭죽 가루 떨어져 있어. 집에 갈 수 있냐, 나? 오메. 미쳤다, 미쳤어, 그냥. 가지고. 치스. 집 가다가 소이 만나서 한잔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친구는 트램 타고 가야 되고 난 train 타는 줄 알았는데 나도 트램 타고 갔어야 돼갖고 다시 만나고 타다가 먼저 내렸습니다. 아, 여기 윈야드인데, 오, 막 여기 뭐 클럽도 있고 펍도 좀 있나 보네. 그렇지만 너무 피곤하니까 빨리 집에 가자. 아, 피곤하다. 내일 태어나야지. 아, 집 도착. 아니, 역 도착. 오늘 진짜 많이 걸었다. 동네 왔다. 바로 역 바로 앞에 살아갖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보아요.